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내일도 공모 청약 있죠? 3개나 있어요. 스펙주 2개랑 삼영에스앤씨 이렇게 3개 있습니다. 삼영에스앤씨 먼저 볼까요? 네, 삼영에스앤씨는 이게 뭐하는 회사냐면 그 온도 센서 모듈, 먼지 센서, 뭐 냉장고, 뭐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런 센서 부품 회사입니다. 그리고 지금 물량이 좀 작아요. 그게 좀 아쉬운데, 이제 기관 경쟁률이랑 확약은 아주 좋습니다. 1700대 이거 따상 확정이고요. 근데 물량이 좀 안타깝네요. 물량 보니까 지금 미래에셋에서 공모가 11,000원이죠. 네, 그러면 이제 이 물량이 이제, 네, 이 물량의 반이 이제 저건데요. 이거 하고 나누기 2 해갖고 한 20만 명 할 것 같습니다. 네, 20만 명 하면은 0.6, 60% 확률로 한 주 추첨이에요. 한 주 추첨. 그래서 따상이면 17,000원 정도 수익 날 것 같습니다. 네, 하셔갖고 미래에셋에 내일 청약 잘 하시고요. 추첨 다 받으셨으면 좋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